안녕하십니까, 행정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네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카메라가 조금 떨어도 뭐 이해하시죠, 뭐.
네네. 예.
네. 스마트폰으로 찍는 거니까요.
네네.
<laughs> 아, 오늘 우리 좀 설명해 주실, 준비해 주신 내용이 있으시죠?
예, 오늘은 민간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민간 자격, 예, 자격증에는 이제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이 있는데요. 예, 이천팔 년 이후에 민간 자격증의 등록이 간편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지금 많은 민간 자격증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예, 예를 들자면, 어, 뭐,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이라든가 캘리그라피 자, 예, 자격증, 또 뭐 한자 능력 시험, 예, 국어 능력 시험, 이런 것들이 다 민간 자격증에 해당합니다.
아, 저는 이런 그 민간 자격증이라고 하는 거구나. 저는 이게 그 그냥 어디 단체가 그냥 우리 이런 자격증 있어야 하고 그냥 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네. 네네. 네, 주면 되는데 그것을, 어, 등록 대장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무관청이 과-, 그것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등록대장에. 그러면 등록대장에 그 등재가 안 되는 그런 자격증은 뭐 그냥 별로 의미가 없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어디 가서 인정을 못 받는다 뭐 이런 건가요?
네네. 그렇죠. 예.
뭐,
그리고 이제 이 민간 자격증을 또 등록해야 되는 이유가, 어, 그 명칭을 국가 자격증하고 유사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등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를 거쳐가지고 국가 자격증과 혼란을 일-, 일으킬 수 있는 것들은 허가를 안 해주고 있습니다.
아, 전 민간 자격증이 이렇게 그 관리되고 있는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네네.
<laughs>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요새 뭐 유튜브 한참 인기 있는데 어떤 유튜버들이 모여서 어, 그냥 자격증 여기다 신청해서 만들면 만들 수 있나요?
네. 네. 예.
아니면 일단 단체가 법인화가 되어야 이런 걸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업자 등록증을 갖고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임의단체나 그 민간단체처럼, 음, 그 고유번호증을 갖고 있으면 역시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이, 이것은 보통 이제 학원이나 아카데미와 연결시켜 가지고 그 과정을 수료한 이후에 이 시험을 볼 수 있게 하는 방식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준비된 설명 좀 더 해주시죠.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그 등록 절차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예, 민간자격 정보 서비스라는 사이트에서, 예, 등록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먼저 민간 자격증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먼저 해야 됩니다. 예, 회원가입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자격증에 대해서 다시 정보를 입력하게 돼 있습니다. 그, 이런, 그런 절차를 거친 다음에, 어, 그 등, 주무, 어, 주무부 장관이 이제, 어, 허가를 해주면, 예, 등록 면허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등록세를, 등록 면허세를 납부하고 나면, 예, 예, 등록 절차가 다 마무리가 되는데 총 사 개월 정도가 소요되게 됩니다. 꽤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은 혹시 그, 어, 어떤 이제 어쨌든 그 단체가 자격증을 하나를 냈는데 뭐 해마다 혹은 뭐 정기적으로 자격증 심사를 통해서 그 자격증 소지자가 발생을 할 텐데 그거 자격증 소지자 등록 뭐 이런 것들을 그러면 누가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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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그것은 자체적으로 등록을 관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럼 그 단체에서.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지금 행정사님께서 어, 해주시는 서비스는 신청해서 등록까지. 그래서 자, 그 등록증 이렇게 단체에 전달해 주는 것까지.
네, 그렇습니다.
뭐 인지세 같은 것까지 다 비용 대행해 주는 거.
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를 해주시는 거죠.
이제 그, 땀이 좀 나는데요. 네.
예.
예, 이제 그 시험을, 어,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는 시험을 어떻게, 어떤 과정, 어떤 과목, 이런 것들을 정해가지고 그 정해놓은 규정대로 해서 실험, 시험을 치루어야 되고요.
어.
그것들을 다 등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아, 그러면 이제 등록된 시험 절차에 따라서 자격증을 주게 되고, 그럼 뭐 예를 들어 몇 점 이상 이렇게 커트라인 이런 것도 다,
네. 네. 자체적으로 그 규정에 다 정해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 그것도 다 등록돼야 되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투명하게 어쨌든 공개가 돼야 되는 거네요, 이게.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음,
민간 자격증이라고 해서 그 시험을 주관하는 사람이 임의적으로 자격증을 주고 말고 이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등록을 해놓게 되어 있습니다.
음.
기준을.
아, 그러면 혹시 단체가 뭐 십 년, 이십 년 계속 자격증 소지자를 낼 텐데, 그 등록할 때 수수료가 따를 거라 그렇진 않나요?
네. 예. 네. 수수료는 그 시험을 볼 수 있는 응시료, 그것도 규정에 다 규정을 해놓게 돼 있고요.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어, 민간 자격증 자체에 등록 면허세를 납부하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등록, 어, 등록세는, 음, 어, 대도시의 경우는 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소도시의 경우에는 어, 칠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그, 그 사이에, 어, 정기 등록세를 내게 돼 있습니다.
음, 정기적으로.
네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통신 판매업 신고를 구청에 한 달, 일 년에 뭐 한 사, 오만 원 내는 것처럼 요것도 어, 일단 자격증이 이제 등재가 되면 등록세를 이제 일 년에 한 번씩은 꾸준, 일 년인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일 년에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 내는 게 있고, 예, 등록할 때, 처음 등록할 때 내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
음,
예, 그 액수는 뭐 큰 액수는 아니니까요. 만 팔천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예.
더 설명 계속 해주시죠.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준비할 서류들이 있는데요. 예, 첫 번째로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업자 등록증이나 고유번호증이 있어야 됩니다. 예, 사업자 등록증이라는 것은 이제 영리 어, 기업에서는 사업자 등록증이고요. 예, 비영리 법인이나 비영리 단체에서는 고유번호증이 나오죠. 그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영리로 하는 어, 회사나 비영리로 하는 단체에서 두 군데 다 이 민간 자격증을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이제 법인인 경우는 법인 등기부 등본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개인인 경우는 어, 어, 대표자 주민등록 초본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주 시설에 대한 증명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요. 한마디로 부동산 등기부 등본이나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야 됩니다.
아, 입주시설, 그러면 그 단체, 주관하고 있는 그 단체.
네네, 그렇습니다. 그, 예, 그 사무소가 들어가 있는 그, 그 부동산에 임대차 계약서나 등기부 등본이 있어야 됩니다.
음, 음, 네네.
또는 무상사용 승낙서라도 있어야 됩니다.
음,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남의 사무실을 무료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럴 때는 무상사용 승낙서라는 것을 제출하게 됩니다.
음,
요것들을 다 스캔해 가지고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민간자격 관리자 결격 사유 확인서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 대표자의, 대표자 외에 모든 등기 임원들이 작성을 해야 됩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이것은 이제 행정사 사무소에서 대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임원이 없는 단체나 개인은 제출하지 않아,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제 다섯 번째로 민간 자격 관리 운영 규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도 행정사 사무소에서 대행이 가능합니다. 예, 이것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험 과목이라든가 시험 시간, 뭐 응시료 이런 것들을 미리 정해놓을 필요가 있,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어, 규정에는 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것들을 업로드를 시켜주면 됩니다. 파일로, 예, 예, 파일로 이제 스캔해서, 예.
예. 네. 어, 이렇게 단체 자격증, 어, 만들어서, 어, 회원도 좀 많이, 에, 늘리고, 어, 좋은 취지로 이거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단체에서 이 자격증을 그러면 민간 자격증을 해볼까?
네. 네네. 네네. 네네.
하고 마음을 먹어도 솔직히 지금 설명을 해주셨지만 서류가 너무 많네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좀 복잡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laughs> 예, 요거는 아무래도, 어, 요건 그러면 뭐 행정사 사무소에서만 할 수 있는 업무이겠죠?
네네. 네.
요거 행정 업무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이것을 대행할 수 있는 어, 자격사는 행정사가, 예, 행정사라고 해, 해야 되겠죠.
음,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가까운 행정사 사무실에 찾아가셔서 이렇게 민간 자격증, 에, 해달라고 하면 될 것 같고, 어, 아무래도 한강석 행정사님이 요, 요쪽엔 전문이시니까, 예.
네, 네, 예, 네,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궁금하실 거예요, 다들.
네,
얼마 정도 대략 <laughs> 이 정도 해야 이, 이, 이 대행을 해주시고 기간은 얼마, 아까 사 개월 걸린다고 하셨는데 대략 시세가 어느 정도 됩니까?
네네.
이 시세라고 하니까 좀 웃긴데 <laughs> 어느 정도 하면 이 자격 맡, 맡길 수 있나요?
아유, 어, 예, 오늘도 어김없이 곤란한 질문을,
예, 예, <laughs> 네네.
아, 보통, 예, 뭐, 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냥 러프한 이제 예, 대략. 음. 아, 생각보다 이렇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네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아, 음, 하여튼 오늘도 저, 음, 유익한 정보 고맙습니다, 행정사님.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